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오늘은 미래사업 아이템, 미래사업 아이템 중에서 미래로 뭘로 돈을 벌 수 있나? 미세먼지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세먼지의 그 뭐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뭐 심각합니다. 중국이 이천삼십삼 년이 되면 팔천만 명이 폐암으로 사망할 수 있다. 이런 미래예측 보고서가 십오 년 전에 나왔고요. 우리나라는 더욱더 심각하다. 이렇게 해서 미세먼지 탈출, 대탈출 시나리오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미세먼지를 피하기 위해서 친구들끼리 땅속에 집을 지었어요. 여섯 명의 친구가 땅속 집을 지었습니다. <laughs> 이런 것들, 자, 친구끼리 지은 땅속 집입니다. 보이면 여기 오른쪽에 깜깜한데, 그죠? 산속에 들어와서 땅속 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집, 집을 지었죠. 미세먼지를 피하기 위해서 땅속에 땅굴을 지은 겁니다. 사실은 멀리서 보면은 뭐 아무것도 안 보여요. 왜냐하면 밑으로 팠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건 전부 다 또 신재생 에너지를 쓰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태양광뿐만 아니라 여기에 신재생 에너지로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알려드리고, 예, 밖에서 보면 이렇게 지붕만 보이죠. 밖에서 보면은 뭐, 어, 그, 그러니까 뭐 뚫어져 있는 그 구멍만 보이죠. 안쪽에는 굉장히 거대한, 어, 현대식 건물이 이렇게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멋진 집이죠. 예. 어, 땅 속으로 들어갔다라는 것만 있지, 어, 우리가 뭐 땅 속에 들어가면은 구차하게, 그죠? 아주 빈곤한 형태의, 어, 삶을 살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어, 그래도 뭐 산다 하는 이 친구 여섯 명이 집을 지어서 들어갔습니다. 디자인은 누가 했느냐면 그 Make Architects라는 이 회사에서 했어요. Make Architects. 이 회사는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로 디자인을 많이 합니다. Make Architects가 지은, 어, 이 디자인을 한 곳을 이렇게 <laughs> 한 예를 들어서 보면, 자, 얘들이 지금, 어, 여섯 개의 집을 지어서 사람들이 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여섯 개의 기, 이 기본적인 요 집은요, Zero Carbon Underground House입니다. 영국에서 지었고 Zero Carbon Underground House예요. 제로 카본이니까 탄소 제로, 탄소 제로 지하 집입니다. 땅굴집이에요. 탄소 제로. 왜냐하면 여기서 이미 태양광을 쓰고, 그죠? 뭐 다양한 새로운 신기술의, 어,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제로 카본입니다. 씨오투가 나오지 않아요. 씨오투는 지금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겠어요? 뭐, 그죠? 한전.
뭐 이런 것들이죠. 한전에서 나오는 어, 카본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전에서 석탄 떼고 전기를 발전하고, 가스 떼고 전기를 발전하고, 석유 떼서 전기를 발전해요. 그래서 저희는 석탄, 석유, 가스, 핵발전, 한전의 소멸 <laughs> 이야기를 이미 하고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요, 이 동굴집이 유행합니다. 동굴집이 호텔이에요. 이제 사람들이 뭐 그 옛날에 땅굴집, 동굴집 이런 것들이 뭐 호텔로, 호텔, 이게 지금 그 옛날에 지은 호텔들이거든요. 그 옛날에 어, 쓰던 건데, 이런 어, 호텔들은 이 차 대전 때 굉장히 인기가 있었죠. 이 차 대전 또는 뭐 핵폭탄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동굴집, 땅굴 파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이게 호텔로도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어, 여기는 뭐, 어, Desert Cave Hotel이라고 해요. Cave가 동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esert의 cave 호텔, 어, 오스트랄리아, 음, 이 호주예요. 그죠? 호주에 cave 호텔이 있습니다. Desert Cave Hotel. 왜 desert냐면 호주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사막인데, 그죠? 그 사막에 집을 지어놓으면 타버려요. 그냥. 그 너무나 더워가지고, 너무 뜨거워서 집이 오래 존재하지도 못해요. 그러면은 사막에는 땅굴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땅 속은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사막에 가서 여러 가지, 어, 체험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막에서의 뭐 삶을 즐기거나 사막에서 뭔가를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Desert Cave Hotel로 들어가요. 그래서 사막 내에 땅굴 호텔로 들어갑니다. 땅굴 호텔에 들어가면 이렇게 뭐 호텔에 이미, 그죠? 어, <laughs> 어, 여기 보면은 어, 여러분이 여기에 들어가서 Ozark Cave예요. 오자크 케이브 닷컴에 들어가서 어, 하룻밤에 뭐 한 삼십만 원, 이삼십만 원 주고 머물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이미 Cave Heaven이라는 호텔이 있어요. 이것은 또 땅 속이 아니고 바위 속에 <laughs> 호텔이 들어가 있는 곳입니다. 바위 속에, 바위에 뭐, 오, 석류가 떨어지고 있네, 그죠? 바위 속에 거대한 동굴이 있고요. 거대한 동굴 안에 호텔방을 만드는 겁니다. 호텔방. 예, 그렇게 해서, 어, 있고요. 어, 오자크 케이브 닷컴, 이게 오른쪽에 그림이죠. 이게 이쪽이 이게 오자크. 이거는 베캄 Creek Cave입니다. 예, Creek Cave에 예, 이, 뭐 있고, 또 밑에 여기 보면은 가미라수 Cave Hotel이라고 터키에 있는 거예요. 터키가 이 지금 가미라수 닷컴에 들어가면 터키에도 이렇게 땅굴이 있고 위에 조금 보이는 이 집 밑에 땅굴이 거대한 집, 땅굴이 있는 거예요. 땅굴 속에 이렇게 멋진, 이거는 가미라수 케이브 호텔입니다. 멋진, 어, 방을 만들어 놨는데 이것도 주로 이 땅굴은, 어, 돌로 된 이런 땅굴들이에요. 그래서 위에 천정에 보니까 대부분 돌이죠. 이렇게 돌로 지었고 돌로 되어 있는 이런 호텔들이 그 옛날부터 존재하는 겁니다. 그죠? 이게 터키고요. 또 터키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 위가 땅입니다. 여기 위가. 여기 위에 땅굴 이쪽에는 이제 절벽처럼, 어, 안이 보이는 거죠. 땅굴 속에 들어가 있는, 예, 이런, 어, 집이 보시면, 아, 엘크페비 닷컴에 들어가시면, 그죠? 엘케페비, 엘케페비, 엘캡하고 에비, 어, 터키에 있는 호텔입니다. 여기에 들어가셔도 땅굴 속에 있는 호텔을 여러분이 만끽하실 수가 있어요. 어, 이처럼 여러분들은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사람들이 땅속으로 들어가고요, 반지하로 들어가고요, 땅굴 호텔, 이제 점점 나이가 더, 저, 기후가 더워져서 어, 대부분의, 만약에 이 도시, 삼 도시만 올라가도 대부분의 도시가 사막으로 변한다, 이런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해수면 상승이 일어나서 또 우리는 물속으로 들어가서 살 것이다. 어차피 둥둥 떠요. 그래서 물 위에 둥둥 뜨는 섬을 만들어서 살 수도 있고 물속 해저주택으로 또 들어가서 살 수도 있다. 아, 이런 이야기를, 어, 오늘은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미래 사업 아이템 땅굴 호텔을 만들면 크게 도움을 받는다. 미세먼지 피해서 땅굴 속에 들어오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기후변화가 되어서 너무 춥고 너무 더울 때 땅굴 속으로 점점 들어간다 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박영숙 얼굴을 눌러주시면 구독 버튼, 구독 버튼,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